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현현기경 이백팔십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 제목은 일중광세. 흑이 둘 차례고요. 햇빛이 창창하게 빛나는 형세이다. 흑은 두 점을 살릴 틈이 없다. 요 두 점이요. 요 두 점을 살릴 틈이 없다. 그, 그 말입니다. 왜? 이걸 살리면 백이 여기 나서 빅으로 다 무산이 됩니다. 만사 휴이이기 때문이다. 묘수를 찾아야 되겠다. 자, 흑이 둘 차례인데 이 두 점을 살리고 싶지만 백이 여기로 오면은 빅이 나옵니다. 자체. 자체 빅이 나오면 이 가운데 흑 일곱 점만 잡혔죠. 이, 이게 잡히면 이 빅도 아니라는 얘기죠. 그러니까 이거는 망하는 형태죠. 자, 그러면 어디를 둬야 될까요, 과연? 이것도 이제 수읽기가 안 되면은 그냥 이렇게 처리하고 끝입니다. 빅으로 해서 이게 다 죽습니다. 이 두 점 살리는 거에 만족을 하는 거죠. 그렇지만 제가 늘상 만들, 말씀드리지만, 제가 늘상 마, 말씀드리는 수, 제 강의를 꾸준히 듣는 분들이라면 이제 이런 형태가 나온다는 거. 그러니까 이런 형태를 어, 왜 나오게 되냐면 여기를 두고 싶잖아요, 사실은. 근데 여기를 젖혀서 안 되잖아요. 근데 자세히 보시면 느낌이 오세요? 요수. 요수를 만들면 내 돌이 죽어도 단수를 칠 수가 있다면, 자, 당연히 뻗어야겠죠? 요때 이걸 따먹어야죠. 빨리 단수 쳐야 되니까. 백도 단수 칠 때 나도 빨리 단수를 치면 이제 아시잖아요. 후절수. 그러니까 처음부터 후절수를 찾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, 아, 이걸 뻗으면 여기 나서 안 되네. 이제 한번 이제 사고를 해요. 그, 근데 이제 그럼 이걸 젖히면 내가 백이 여기 나서 죽는데, 어? 후절수 형태를 만들면 요걸 빨리 놓고 잡을 때 단수가 되네. 이제 요거는 이제 간단히 떠오르시죠. 자꾸 문제를 풀어보시면. 그래서 이런 수를 실전에서 찾았다. 그러면 이제 유단자 고수 소리를 듣는 겁니다. 일반적인 수읽기로는 아, 이건 안 되네. 그리고 이걸 살리죠. 그럼 이걸로 이제 바둑이 끝나죠. 그렇지만 여기를 두고 싶다는 이제 마음이 조금이라도 들기 때문에 이제 후절수라는 모양을 찾아내는 겁니다. 여기를 두을 때 어, 잡으면 여기를 두면 어떻게 되나? 일단 한번 수읽기를 해보세요. 그래서 안 되면은 안 되면은 이거라도 살려야죠. 최소 안 되면은 여기서 이거라도, 음, 여기를 올 때 이거라도 살려야죠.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젖히고 놓을 때 계단 모양이 성립이 되잖아요. 치면 칠 때 따면 대단수. 자, 일중광세 이백팔십삼 번 문제 해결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 이백팔십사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